안녕하세요. 더스타 시청자 여러분, 어, 김지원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Oh my god, 진짜요? 아유, 아유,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숨이 막 턱턱 막힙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 아유. 애교가 없는 편이에요. 감사합니다. <laughs> 저와 윤명주의 싱크로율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일정 부분은 좀 비슷한 부분도 있고 아닌 부분도 있는데 좀 털털하거나 좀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비슷한 것 같은데 좀 강단 있고 카리스마 있고 그런 모습은 저랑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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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까요? 어, 어, 네, 좀 조심스러운 성격인 것 같아요. <laughs> 작가님 사무실에서 같이 리딩을 했었는데 장난식으로 그냥 천사입니다 이렇게 해볼까요 했는데 어, 그렇게 해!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우연히 탄생한 장면입니다. 저 이제 머리 딱 풀고 힐 딱 신으면 겁나 이쁩니다. 천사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번 같은 경우가 좀 쌍방인 듯 쌍방 아닌, 네, 쌍방 멜로를 <laughs> 하긴 했었는데 이제 후반부를 쭉 지켜보시면, 어, 조금 더 그런 모습들이 나오기도 하고요. 그리고 지금도 사실 서대영 캐릭터의 도망에는 윤명주를 사랑하는 마음이 묻어있기 때문에 지금도 충분히 사랑받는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아직 스타일이 있을 만큼 뭐 이렇게 많은 경험이 없기 때문에 어, 그냥 지금 드는 생각으로는 저도 윤명주와 서대영 같은 그런 사랑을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드라마를 시작하기 전에 이제 다 같이 으쌰으쌰 합시다 하는 의미에서 연기자 네 분과 그 이제 스태프분들과 같이 단합회 <laughs> 비슷한 느낌으로 다녀왔는데요. 제가 물을 굉장히 무서워하는데 거기에 물이 있었어요. 그리고 다들 레저 스포츠를 즐기셨거든요. 근데 어, 다들 짓궂으시게 제가 물을 무서워한다는 거 알고 어느 한 분이 저를 물로 밀어 넣으셨어요. <laughs> 그래서 저한테는 물에 담가졌다 나와서 굉장히 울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드라마 내에서는 윤명주 캐릭터가 글라스에 소주를 이렇게 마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주량이 셀 거라고 생각하시더라고요. 저는 실제로는 <laughs> 그렇지 못하고요. 실제로는 진구 선배님께서 주량이 가장 네, 많이 드시는 걸로 <laughs> 진구 선배님과 가장 호흡이 잘 맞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가장 최근에 같이 작품을 한 연기자시기도 하고 <laughs> 그리고 실제로 촬영을 하면서 제가 조언도 많이 듣고 도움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늘 감사드리는 선배님이십니다. 굉장히 소년 같으시면서 어른 같으면서 좀 여러 가지 모습이 있는 굉장히 매력적인 연기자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냥 연기를 떠나서도 그냥 인간적으로도 너무 성격이 좋으셔서 앞으로도 계속 계속 연락하면서 지내고 싶은 분입니다. 아, 저의 예쁨은 스케줄 나가기 전에 항상 헤어 메이크업 분들의 손에서 의해서 매일 아침 새롭게 태어나고요. <laughs> 어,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제가 뭐 특별히 관리한다기보다는 어, 이번에 윤명주라는 캐릭터가 또 특히 예쁜 모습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좀 더 예쁘게 봐주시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모토솔로는 아니고요. <laughs> 뭐 쉬는 동안 뭐 연애도 하고 뭐 그랬는데, 음, 대시를 받아본 적은 진짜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또 현장에서 워낙 선배님들과 같이 호흡을 많이 맞추는 <laughs> 경우가 있다 보니까 또래분들이랑도 그렇게 연이 많지 않아서, 어, 없네요. 네, 없습니다. 원래 사실 이상형이라는 게 없었던 것 같은데 그때그때 바뀌기도 했고요. 근데 이번에 대본을 보면서 서대영 같은 사람을 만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참 서대영이라는 캐릭터가 많은 여자분들의 사랑을 받는 만큼 굉장히 판타지인 것 같아서 네, 그냥 이상형으로만 남겨놓으려고 합니다. 이번에 태양의 후예라는 너무 좋은 작품과 윤명주라는 너무 예쁜 캐릭터 맡아서 어, 정말 운 좋은 한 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많은 관심과 사랑 주시는 만큼 더 신중히 고민하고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